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훈기의 인생야구입니다. 2023 KBO 리그도 벌써 네 번째 주말이 지났습니다. 인생야구 야야리, 야구 없는 날, 야구이야기, 주간 리뷰. 이번 시간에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지난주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각 팀별 소식을 전하긴 할 텐데 기록별로 또 선수 소식도 팀 소식과 함께 간략하게 분석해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가장 먼저 4월 18일부터 23일까지 일주간의 최고의 팀은 누구였을까요? 오늘은 시즌 랭킹이 아니라 지난 주간 랭킹으로 해서 1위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최고 성적을 올린 팀은 다름 아닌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홈에서 기아 그리고 원정에서 NC를 만난 롯데는 2승 1패로 기아를 따돌린 이후에 옆 동네 NC 원정에서 시즌 첫 sweep을 달성을 하면서 5승 1패로 가장 빼어난 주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롯데는 10승 8패를 기록해서 지난주 7위에서 4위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이언츠 불펜의 활약이 두드러진 그런 주간이었죠. 선발승은 반즈의 시즌 첫 승이 유일했는데요. 하지만 불펜이 4승 4세이브 5홀드로 결정적인 역할을 해줬습니다. 특히 김진욱 선수가 3경기의 구원 등판에서 계속 멀티이닝을 던지면서 6과 3분의 1이닝 삼진 9개 노히트를 기록하면서 무실점으로 1승을 거둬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베테랑 김상수도 4경기에 나서서 1승 1세이브 1홀드, 마무리 김원중이 4경기에서 1승 2세이브, 또 돌아온 최준용이 2경기 1홀드를 기록했는데 구승민의 2홀드 1세이브까지 추가가 되면 롯데 불펜 정말 철벽을 과시를 했습니다. 제가 늘 얘기하는 예측을 거부하는 스포츠 야구 그대로 보여준 롯데 불펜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정말 놀라운 변신인 것이 지지난주까지 평균 자책점이 8.10, 와, 전체에서 압도적으로 최하위였거든요. 그런데 롯데 불펜이 지난주 6경기에서 1.37의 ERA로 압도적으로 이번에는 1위를 기록하면서 팀의 상승세를 이끌었습니다. 타선에서는 안권수가 한 경기에 홈런 2개를 치면서 개인 신기록을 세웠고 또 노진혁이 8타점을 올렸습니다. 팀 타율은 2할 2푼에 그쳤지만 6홈런과 적시타 그리고 실책을 3개만 범하는 모처럼 아주 탄탄한 수비력도 과시를 했습니다. 롯데는 이번 주 내내 한화와 키움을 불러들여서 4직 6연전을 펼치게 됩니다. 자, 지난주 두 번째로 좋은 승률을 기록한 팀은 두산 베어스로 4승 1패 1무를 기록하면서 시즌 성적 11승 7패 1무로 3위로 지지난주보다 한 단계 올라섰는데요. 주중 한화를 만나서 2승 1패 위닝 시리즈를 거둔 두산은 홈으로 돌아와서 난적 KT를 2승 1무로 올 시즌 벌써 네 번째 위닝 시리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알칸타라가 20일 한화전에서 8이닝 1실점에 역투한 게 인상적이었고요. 곽빈, 최승용도 모두 선발승을 기록을 했습니다. 정철원은 이번 주에도 3경기 등판에서 1승을 기록하면서 벌써 시즌 11경기 3승 3홀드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구원투수 WAR 0.89 그리고 13.2이닝 각각 리그 1위를 기록 중입니다. 두산베어스는 주간 ERA가 1.77로 압도적인 그 마운드의 힘을 발휘를 했고요. 또 가장 많은 7홈런을 때렸습니다. 로하스의 홈런을 비롯해서 6명이 홈런을 친 것도 인상적입니다. 이번 주 두산은 대구 삼성 원정 경기로 시작을 하는데 이승엽 감독의 귀향 경기라 주목을 받고 있고요. 주말에는 선두 SSG와 문학에서 진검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SSG와 LG, 기아가 각각 4승 2패를 기록하면서 지난주를 위닝 주간으로 마쳤습니다. SSG 랜더스는 KT의 2패로 지난주를 시작했지만 3연전 마지막 경기를 잡은 이후에 키움과의 주말 3연전을 모두 쓸어담고 4연승을 거두면서 12승 6패, LG와 승차 없이 승률에서 앞서서 2주 연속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김광현 투수가 21일 키움전 6이닝 1실점으로 승리 투수가 됐고요. 맥카티도 지난주에 7이닝 자책점 0, 계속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불펜에서는 서진용이 3경기 연속 세이브, 시즌 8세이브를 기록하면서 큰 차로 선두를 달리기 시작을 했는데 세이브 공동 2위가 4세이브입니다. 노경은 투수 1세이브 2홀드, 최민준 4경기에서 9원 3승, 또 신인 이로운도 3경기 2홀드로 기대했던 활약을 펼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타선에서는 최정이 6경기 모두 뛰면서 3할 5푼에 1홈런 8타점으로 살아났고요. 최주환도 홈런 2개를 쳤습니다. 랜더스는 이번 주 잠실에서 LG와 선두 자리를 두고 다투게 되고 또 주말에는 홈에서 두산을 만나는 상위권 팀들과의 다소 힘겨운 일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G 트윈스는 NC에 패하면서 지난주를 시작했지만 한화전까지 4연승을 달리면서 1위에도 올랐다가 마지막 경기에서 한화에 재역전 패하면서 시즌 13승 7패로 현재 2위에 올라 있습니다. LG는 지난주에도 33득점으로 최다 득점을 올리면서 여전한 타력을 과시했고요. 김현수 선수 무려 5할 2푼 9리를 쳤고 또 외인 타자 중에는 초반에 가장 눈길을 끄는 오스틴이 4할 3푼 5리 2홈런 6타점으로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박해민, 서건창도 높은 출루율로 기여를 하고 있고 문보경 선수 6타점을 올리는 등 고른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동안 유격수 자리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베테랑 김민성 선수가 아쉽게도 내전근 부상인데요. 하지만 오지환 선수가 복귀하면서 바통 터치를 했습니다. 투수진에서는 함덕주, 참 기다리던 이름이죠. LG 팬들에게는 4경기 2홀드를 기록했는데요. 이미 리그 최다인 12경기에 등판을 했고 김윤식, 임찬규, 플럿코 등 모두 선발승을 거둔 주간이었습니다. 에이스 켈리가 초반에 다소 부진한 가운데 플럿코가 4경기에서 3승 무패 0.77의 평균 자책점, 빼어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화의 마지막 경기에서 실수와 실책, bonehead 플레이, 여러 가지 상황들이 발생을 하면서 재역전한 것을 두고 당연히 좀 질책도 나오고 또 그러다 보니까 작전 야구가 많다 이런 지적도 나오기는 하는데 늘 일희일비하는 것이 야구고요. 트윈스는 투타 모두 아주 강한 야구를 구사하면서 정상권을 계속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SSG와 3연전에 이어서 주말에 기아를 홈으로 불러서 주간 6연전을 펼치게 됩니다. 또 한 팀 4승 2패를 기록한 기아 타이거스 팀 핵심 선수들의 대기록과 함께 정말 반전의 주간을 보냈는데요. 제가 광주에서 벌어진 그 삼성 라이온스와의 주말 3연전 해설을 하기도 했는데, 주중 부산 원정에서 5연패를 끊기는 했지만 1승 2패로 또 시리즈를 내줬던 타이거스는 홈으로 돌아가서 시즌 첫 연승과 또 첫 스윕을 달성을 하면서 7승 10패로 키움의 승률에 뒤진 8위까지 올라갔습니다. 삼성과의 3연전은 최형우, 양현종, 전상현, 김기훈, 류지혁, 변우혁 이런 선수들이 돋보였는데, 22일 경기에 선발로 나선 양현종 선수, 지난 키움전보다는 분명히 컨디션이 좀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도 5이닝을 1실점으로 버텼고요. 6회 주자 둘을 내보내고 내려갔는데 무사만루 위기에서 전상현 투수가 3연속 K로 인상적인 구원 등판을 했습니다. 기아는 주초 롯데전에서도 선발 이의리 선수 무사만루 3연속 K를 잡아내면서 위기를 넘기고 승리하기도 했었는데, 양현종 선수는 결과적으로 KBO 리그 통산 세 번째로 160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삼성과의 1차전에서는 패색이 짙은 가운데 9회 말에 마지막 공격에서 최형우 선수가 삼성 새 마무리 좌완 이승현을 상대로 밀어친 끝내기 3점 홈런을 터뜨리면서 시리즈의 분위기를 잡았죠. 최형우 선수는 3차전에서도 KBO 리그 최다인 465번째 2루타를 친 데 이어서 불펜 중간으로 자리를 옮긴 오승환을 상대로 홈런을 치면서 맹추격하던 삼성의 추격 의지를 꺾기도 했습니다. 김기훈과 정해영 투수가 각각 3경기에 등판해서 무실점과 함께 1승 또 1세이브를 각각 올렸고요. 류지혁 선수 6경기 1번 타자로 계속 나서서 4할이 넘는 출루율로 높은 기여도를 과시를 했습니다. 기아는 주중 NC와 홈 3연전을 펼친 이후에 주말에는 LG와 잠실에서 격돌하게 됩니다. 4월 24일 야야리 1부에서는 지난주 성적 5위까지의 팀들을 살펴봤는데요. 2부에서는 승률 5할에 미치지 못했던 하위권 5팀 그리고 개인 부분 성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